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3년 8월 18일 현장 매물 브리핑 오늘의 마지막 순서입니다. 청정강원도 평창군 방림면 운교리 산골마을에 도착을 했는데요. 1억 이하대 400평 이하의 집 지을 수 있는 땅, 건축이 가능한 땅, 산골농지 매물로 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공기 좋은 산골에 소재하고 있고요. 토지와 접해서 맑은 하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포장도로 접하고 국도가 2, 3분 거리입니다. 42번 국도 직선거리 600m 이내인데요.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올해 후작으로 해서 양상추를 경작을 하고 있는 화면에 보고 계신 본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건축이 가능한 땅인데요. 토지 내역 살펴봅니다. 위치는 평창군 방림면 운교리 소재고요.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의 밭이 한 필지입니다. 토지 면적 860제곱미터 260평. 자, 작고 아담한 길게 되어진 밭 한 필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모양 보시게 되면 부정형으로 길게 되어 있는데요. 세로폭이 깁니다. 약 65m 정도. 현재 한 줄은 들깨가 심어져 있고 여러 줄 이쪽으로 해서 양상추가 맛있게 익어가고 있는 본 땅이 되겠습니다. 세로폭 65m, 그리고 가로폭 평균이 14m에서 15m, 제일 넓은 곳은 17m, 이쪽 좁게 되어진 부분은 2, 3m, 3, 4m입니다. 시작되는 부분은 좀 폭이 좁네요. 위쪽으로 아스콘 포장도로 접해져 있고요. 근접거리에 전원주택이 한 10여 정 정도 거리를 두고서 30여 호가 옹기종기 모여 사는 산골 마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토지 경계 입구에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쪽에 시골집이 한 채 있고요. 창고도 있는데 여기 침엽수림 상록수가 한 그루 서 있는데요. 제 차가 주차되어 있는 부분. 자, 오래전에 측량을 했는데 비로 좀 유실된 것 같습니다. 측량 말뚝이 박혀져 있는데 측량을 했네요. 보니까 오래전에 이게 측량 말뚝이 요소요소 이렇게 박혀져 있습니다. 모서리로 해서. 자, 보시게 되면 이쪽 포장 잘 되어 있죠. 마을 도로입니다. 이 포장도로와 접해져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되고요. 아래쪽으로도 포장이 되어 있는데 거의 이쪽 땅으로는 이용을 하지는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좁게 지어진 부분부터 시작을 해서 앞쪽으로 가면서 폭이 좀 넓어지죠. 자, 5m, 7m, 10m, 삼각형 꼭지 모서리로 되어 있는 부분은 17m 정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모양은 좋지 않고 경사도 좀 약간 있습니다. 도로보다는 이쪽이 한 1m에서 1.5m 정도 지금 낮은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 자, 하지만 계획관리지역이고요. 포장도로 접해져 있고요.
자, 넓은 구거 하천과도 접하고 있는 그런 땅입니다. 자, 충분히 아담한 주택 지을 수 있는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자, 본 매물 히스토리 약간 살펴봤는데요. 2011년도니까 거의 13년차 보유를 장기 보유를 하고 있는 그런 땅이고요. 2011년도에 매매가 확인해 보니까 취득세, 등록세, 기타 등등 합해서 약 5,400만 원 정도가 소유가 되었는데, 오늘 내놓는 매매가는 거의 원가 수준입니다. 희망가 6천만 원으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안쪽으로 고급 잘 가꾼 한옥집이 한 채 이렇게 들어서 있는데 조그만 다리가 있죠. 여기까지가 본토지 경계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앞쪽으로 해서 정말 돌틈 사이로 맑은 계곡, 아마 가재가 살 것도 같은 맑은 개울물이 위에서 이렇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경계. 자, 끝에서 바라본 토지 전체 모습입니다. 완경사로 되어 있고 위쪽은 포장도로, 아래쪽도 포장도로, 이쪽 맨 안쪽으로는 국유지 하천인데 하천이 7,400평입니다. 한 필지인데 상당히 넓게 되어 있는데요. 아, 여기도 계곡이 아주 좋습니다. 여기는 엄청 넓은 계곡인데 지금 지적상 하천폭이 거의 100m 가까이 됩니다. 넓게 되어 있고요. 자, 현황상은 한 20~30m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자, 삼각형으로 합수가 되는 지점, 위쪽부터 시작이 되는, 자, 올해 후작으로 양상추 심고 있는 본토지 거의 대부분이 되겠습니다. 저 위쪽 전봇대가 있는 부분이 있죠. 이쪽 일부는 일부 타인의 토지가 약간 좀 들어와 있는데 경작은 현재 한 분이 전체적으로 경작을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자, 지대도 상당히 높고요. 해발 600고지죠. 이제 올라가면서 650, 700, 750, 800으로 가는데 저 위에 보니까 백덕산입니다. 평창의 8대 명산 중에 하나인데 조선시대 때는 호랑이가 많이 서식을 했다고 합니다. 백덕산 호랑이로 애칭, 별칭을 가진 분들도 다수 있었고요. 산적들로 많이 살았던, 과거에 호랑이가 살았던 백덕산 자락 아래에 자리하고 있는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자, 해가 오늘 또 뉘엿뉘엿 저물어가고 있는데요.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정강원도 평창군 방림면 운교리 42번 국도변에서 차량으로 2, 3분 거리 백덕산으로 올라가는 산골, 자, 길목에 자리하고 있는 부정형의 계획관리지역 농지 한필지 860제곱미터 260평, 자, 희망가 6천만 원으로 오늘 마지막 매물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토지 매입하시면 산골의 소형 전원주택 용지로, 가족 주말 농장터로, 작은 농막터로, 그리고 아담한 창고용지, 비닐하우스 시설하시고 농사용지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가 있는 땅이 되겠습니다. 자, 모양은 좋지 않지만 가격적으로 그리고 면적적으로 괜찮은 매물이고요. 맑은 국유지 계곡이 또 접해져 있어서 좋은 그런 물건으로 소개를 드립니다. 자, 본물건에 대한 현장 답사 전화번호 033-345-7770번 청춘공인중개사무소로 연락을 주시면 지번 공개도 받아보시고요. 함께 동행해서 현장 안내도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 물건 업로드 해 드렸는데요. 두루 비교해 보시고 좋은 물건 초이스 하셔서 좋은 선택, 좋은 결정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또 무더운 날씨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편안한 저녁 가족과 함께하는 즐거운 저녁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